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싱싱 즐거운 노래 세상. 이 시간만 되면 여러분 항상 즐겁죠? 저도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과 같이 이번 시간에는 무슨 노래를 불러주고 무슨 멘트를 우리 회원들한테 알려줘야 되나 항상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을 찍는 날에는요 항상 뭘 하냐면 뉴스거리를 막 찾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여러분이 모르고 넘어갔던 것들을 내가 딱 꼬집어서 가지고 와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하루하루가 시작되면 아침마다 카톡을 받잖아요. 여러분도 많이 받을 겁니다. 저도 이렇게 열 몇 통, 열 몇 개 정도는 거의 20개 가까이 아침마다 카톡에 인사를 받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근데 그 카톡 내용에서도 정말 꼭 필요한, 나한테 꼭 귀감이 되는 그런 말들도 진짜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받아보셔서 아실 거예요. 자, 잠시 후에 짠 하고 제가 뉴스거리 중에서 아, 맞아, 그렇구나, 이런 뉴스거리 한번 갖고 왔으니까요. 노래 한 곡 부르고 난 다음에 가르쳐 드릴게요. 자, 행복한 나라로, 행복한 이 시간으로 오정숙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곡은요. 날씨가 너무너무 더우니까 찬바람이 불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김지연 씨의 곡 찬바람이 불면 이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자, 같이 갑시다.
찬바람이 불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스쳐가는 바람 뒤로 그리움만 남긴 채 낙엽이 지면 내가 떠난 줄 아세요. 떨어지는 낙엽 위에 추억만이 남아 있겠죠. 한때는 내 어린 마음 흔들어주던 그대의 따뜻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갑게 변해버린 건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찬바람이 불면 그댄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한때는 내 어린 마음 흔들어주던 그대의 따뜻한 눈빛이 그렇게도 차갑게 변해버린 건 계절이 바뀌는 탓일까요? 찬바람이 불면 그댄 외로워지겠죠. 그렇지만 이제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그렇지만 이젠 다시 나를 생각하지 말아요.
유후, 야, 요즘은요 날씨가 엄청 뜨겁잖아요. 그래서 뜨거운 날씨 태양 아래 있다가 나무 그늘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그냥 미처 몰랐던 나무 그늘이, 야, 여름만 돌아오면 어찌 이렇게 고마울까요? 그래서 나무 그늘 들어가면 정말 너무너무 시원합니다. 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거예요. 저도 사실 메모를 해가지고 와야만이 여러분한테 가르쳐드릴 수가 있어요. 짧은 건 제가 기억을 하는데 긴 건 저도 기억을 못하거든요. 자, 얼마 전에 방송이 된 게 있죠? 며칠 전에 제주도 연구팀에서 방사선 6종 기술로 나무에서 세 가지 꽃이 피는 무궁화 품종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나무, 무궁화 나무에서 세 가지 꽃이 핀다고 해요. 얼마나 예쁘겠어요. 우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어렸을 때는 그 무궁화 꽃이 나라 꽃이라고만 알았지 정말 거기서 세 가지 꽃이 필 거라는 생각은 못 해봤잖아요. 그래서 무궁화는 우리나라 꽃 이렇게 알고 있을 겁니다. 여름철에 만개해서요 매일매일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궁화는 강인함과 끈기를 상징하는 그런 우리나라 꽃이죠. 그래서 그 세 가지 꽃이 피는데 그 세 가지 꽃, 무궁화 꽃은요, 여름이 시기가 됐으니까 여름부터 시작해서 10월까지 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주도 연구팀에서 이 꽃을 개발하고 얼마나 흐뭇했을까요? 특히 또 정말로 나라의 꽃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아, 이 나라 꽃, 이 나라 무궁화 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한테 가르쳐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또 제주도에서 이렇게 그 품종을 개발해서 꽃이 폈으니 왠지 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안 드나요? 여러분들 거의 이제 요즘은 뉴스를 텔레비전에서도 많이 보지만 핸드폰에서 얼마든지 그 실시간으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면은 그때그때마다 그 사건, 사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요즘 또 신시도에서 굉장한 일이 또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야, 세상에 이렇게 굴러가는 것, 세상이 세월이 흘러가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가 핸드폰을 접할 때마다 아, 오늘의 뉴스 뭐 좋은 거 없을까? 아니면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을까? 이런 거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곡은요. 인생은 언제나 우리가 미완성 속에서 살죠. 완성된 우리 인생은 없어요. 만들어가고 또 거기서 또 실수가 있으면 또 만들어가고 만들어가고 하는 게 우리 인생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미완성 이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자, 인생은 미완성 우리 이진관 선생님의 곡이죠. 자, 갑시다. 출발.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곱게 써가야 해. 사랑은 미완성, 부르다 멎는 노래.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불러야 해. 사람아 사람아, 우린 모두 다양인걸. 외로운 가슴끼리 사슴처럼 기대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그리다 많은 그림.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게 그려야 해. 친구야 친구야, 우린 모두 나그넨걸. 그리운 가슴끼리 모닥불을 지피고 살자. 인생은 미완성, 새기다 마는 조각. 그래도 우리는 곱게 새겨야 해. 그래도 우리는 곱게 새겨야 해.
네, 인생은 미완성. 모든 게 미완성이죠. 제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음악 활동한 지, 그러니까 음악을 시작해서 노래를 시작해서 여기까지 온 지는 거의 30년 정도 됐고, 노래 강사 생활을 한 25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저 젊었을 때는 정말 잘 나갔지. 지금이야 많은 가수들, 진짜 많은 강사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이야 뭐 깨갱하고 <laughs> 있지만, 그 시절에는 정말 잘 나갔어요. 왜냐면 강사들이 많지 않았을 때 시절에. 근데 그때 제 별명이 있었어요. 제 별명이 뭔지 모르죠. 제가 비밀을 폭로하겠습니다. 저한테 항상 재수 없어 이렇게 말씀했었어요. 왜 그런 줄 알아요? 몰랐죠? 제가 그때 잘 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뻣뻣이 고개를 들고 다녔었거든요. <laughs> 아, 농담이고요. 그때는 제 오정숙 하면 트레이드 마크가 뭐냐면 안경 끼고 머리 길고 이거였었어요. 안경 끼고 머리 길고 그 여자 하면은 저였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정말 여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노래. 누구나 다 이 노래는 다 그래요. 그 바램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사는 것도 바램이고, 또 우리가 인생을 정말 멋지게 사는 것도 그것도 역시 또 바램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노사연 씨의 곡 바램 준비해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로 인기가 많았던 그 곡이죠. 바램 갑니다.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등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웃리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때 내 얘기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웃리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뿐입니다.
네, 바램이었어요. 바램. 진짜 마지막 끝곡 한 곡에 남겨놓고 시간이 없다. 우리 문기련 우리 감독님께서 1분 남았다고 하는데 일단 빨리 저 1절만 할게요. 1절만. 그래도 되죠? 자, 이렇게 시원한 게 정말로 그 뜨거운 날씨에는 시원한 게 필요한데 뭐냐면 이때 비가 한번 팍 쏟아졌으면 좋겠다. 단비가 이렇게 말씀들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노래는요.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이 노래 준비해봤습니다. 자, 1절만 갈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자, 양수경 씨의 곡이죠. 자, 출발. 자, 갑시다.
이 밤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것만 같아. 그대 떠나버린 걸 난 지금 후회 안 해요. 그저 지난 세월이 내리는 빗물 같아요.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이 아파올 거야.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네, 2절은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laughs> 자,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